채영애 대표님과 함께 만나볼 세 번째 부동산입니다. 어떤 부동산인지 지금부터 화면을 통해 만나보겠습니다. 경기도 평택시 안중읍 덕우리에 위치한 토지입니다. 소개드리는 안중읍 덕우리 토지의 위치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곳은 서평택 아이씨를 차량으로 이용 가능한 입지에 위치해 있는데요. 서평택 아이씨를 이용해 서해안 고속도로와 평택 시흥고속도로, 평택 제천고속도로까지 이용할 수 있어 사통팔달 광역교통망을 자랑하는 곳입니다. 이천십구 년 인구 오십만 명을 넘어 대도시로 진입한 평택은 이천이십일 년 오십칠만여 명에 도달하며 지속적인 인구 증가세를 나타내고 있는데요. 평택에 조성되는 대규모 택지 개발과 함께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첨단 산업단지 유치 등으로 유입 규모는 점차 증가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서평택에 기분 좋은 변화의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바로 평택 서부지역을 새로운 대한민국 중심도시로 조성하고자 하는 뉴프런티어 전략의 추진인데요. 평택항의 위상 제고, 신산업 육성, 스마트 그린시티의 조성 등 전략적인 발전을 통해 평택시의 미래 가치를 더해갈 전망입니다. 지속적인 개발로 역동적인 성장을 하고 있는 평택시 안중읍 덕우리의 토지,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네, 경기도 평택입니다. 경기도 중에서도 평택, 뭐 인구 증가, 개발의 바람 정말 많이 이야기를 드리고 있죠. 자, 그만큼 전해드릴 소식이 많은 지역입니다. 자, 그러면 평택 지금은 안중읍 덕우리에 위치한 토지 살펴드리도록 할게요. 자, 대표님 어떤 곳인지 아, 덕우리의 토지 개요부터 잡아주시죠.
네, 아, 지금 평택은 그 지금 현재 계속해서 대기업들의 유입으로 인해서 굉장히 발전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아, 백만 인구를 목표를 하고 평택이 지금 현재 개발을 하고 있기 때문에 미래 가치는 충분하게 있는 그런 상황이라 보시면 되고요. 우리가 덕우리 토지를 간다면 평택에 지금 현재 아, 덕우리 토지입니다. 서해안고속도로를 타고 서평택에 지금 현재 서평택에서 지금 나가면 되는데 이 서평택에서 거의 아, 인접해 있는 토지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또 내지는 이곳에 간다라고 하면 뭐 경부고속도로를 타고 가도 되겠죠. 전체 면적이 두 필지로 되어 있습니다. 천백사십사 제곱미터이고요. 계획관리지역이죠. 계획관리지역과 주변에는 취락지구가 형성이 되어 있어서 이곳에 건축허가 내서 바로 건물을 지어도 되고 우리가 미래가치 있게 투자를 해도 좋은 그런 그 토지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매매가가 지금 현재 사억 오천만 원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어서 토지 특징도 살펴주실까요?
네, 지금 우리가 그 토지라고 하면 또 평택이라고 하면 거의 그 논이 많죠. 논이 많은데 이거는 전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이 전은 지금 현재도 농사를 짓고 있습니다. 고추 농사인가 뭐 짓고 있는데 코너에 지금 현재 있기 때문에 굉장히 훌륭한 토지라고 보고, 뒤에는 이렇게 취락지구가 있습니다. 앞에 맨 초입에 있는 토지이기 때문에 뒤에 취락지구가 있는 그런 부분이 더 가치가 있는 토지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렇게 지금 도로가 뺑 둘러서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더욱더 토지의 그 도로에 대한 부분은 내놓지 않아도 충분하게 건물하는데 더욱더 알토란 같이 지을 수 있는 그런 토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안중읍 덕우리의 토지 역시 땅의 위치나 이런 것들은 사진으로 봐야 됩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아, 도로를 삥 둘러 있기 때문에 바로 접하고 있죠. 자, 그래서 아, 이 땅은 앞으로 활용 가치가 있겠구나 많이들 아마 공감하실 거예요. 자, 그러면 아, 토지 주변을 둘러싼 환경들 더 알아보겠습니다. 자, 대표님, 입지와 호재는 어떻습니까?
네, 아, 입지는 뭐 우리가 그 서해안 고속도로를 타고 가면 서평택에서 가서 인근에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경부고속도로를 타고 가도 되고 일본 국도를 타고 가도 되거든요. 이마만큼 우리가 서울에서 가는데 한 시간권 내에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여기 지금 현재 서평택 아이씨는 서울하고 제일 가까운 지역에 있기 때문에 한 시간에 충분하게 진입이 가능합니다. 또 여기 지금 현재 그 안중에 보면 이번에 새롭게 안중에 서해안 복선 전철도 있기 때문에 앞으로는 더욱더 교통망에 대한 부분은 좋을 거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또 여기는 그 우리가 평택에 대한 부분이 나름대로 상당히 개발 호재가 지금 현재 아주 많이 계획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지금 현재 화양지구라든가 또 내지는 자동차 클러스터라든가 국제 여객 터미널이라든가 여기에 평택 당진에 지금 현재 항만 사업이라든가 황해경제 자유구역이라든가 평택호 관광단지라든가 이렇게 우리가 평택을 놓고면 동평택, 서평택을 얘기를 할 수가 있겠거든요. 동평에 대한 부분은 어, 고덕 쪽이 동평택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서평택에 대한 부분은 이렇게 지금 현재 항만 쪽으로 지금 현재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 지금 동평택 쪽에는 너무도 많은 토지들이 가격이 올랐습니다. 천만 원 이상이 가고 이천만 원 이상이 가는 지역도 생겼기 때문에 이제는 투자 가치가 된다면 미래 가치 충분하게 올릴 수 있는 지역이어야 되는데 개발 호재가 지금 현재 막 움직이고 있는 지역을 가야 되는 게 맞다라고 말씀을 드리면, 이곳에 지금 현재 자동차 클러스터도 여기가 지금 현재 확정이 돼서 토지거래 제한구역으로 묶여 있는 상태고, 화양지구에 대한 부분도 지금 공사를 하고 있죠. 분양이 하고 여기 팔십사만 평에 대한 부분들이 지금 현재 공사를 하고 있고, 병원과 학교와 지금 아파트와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많이 지금 현재 들어가고 있는 부분이 신도시급이 하나 들어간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황해경제 자유구역에 대한 부분도 지금 현재 됐고, 황해경제자유구역도 지금 현재 기업체들이 들어와서 이곳에 지금 현재 쏙쏙 입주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고, 여객 지금 터미널이죠. 지금 이 여객 터미널에 대한 부분도 어 지금 현재 자동차에 대한 부분도 저기 수출하는 부분도 우리 전국의 사 위 정도가 되는 그런 아주 많은 차량이 지금 현재 부두가 움직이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 보시면 되는데, 여기가 지금 확장을 하고 있습니다. 여객 터미널이라든가 항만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지금 현재 확장하고 지금 현재 매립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아마도 지금 현재 모시 가서 보시면 덤프트럭들이 하루에 몇십 대가 왔다 갔다 하는 그런 부분으로 인해서도 아, 여기 평택이 이렇게 커질 수밖에 없겠구나 라고 보고, 그 옆에는 지금 현재 미군기지가 있죠. 거의 미 십오만 평의 지금 미군기지가 같이 이곳도 어우러져 있기 때문에 지금 이것도 앞으로의 충분하게 미래 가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평택은 철도가 지금 현재 계속해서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철도가 지금 현재 어, 케이티엑스가 평택항에서 내린다면 앞으로 지금 현재 어, 어, 전철이 들어가는데, 이 전철 들어감으로 인해서 안중역에서 지금 현재 송산까지 와서 송산에서 아, 안성을 통해서 안성에서 지금 현재 아, 안성이 아니라 시흥을 통해서 지금 현재 화성이죠. 화성을 통해서 시흥을 통해서 지금 여의도까지 오는데 삼십 분이면 충분하게 올 수 있게끔 전철망도 되고, 이마만큼 전철도 전철의 지금 안중역도 굉장히 크게 지금 현재 건립을 하고 있습니다. 거의가 이곳에 지금 현재 열네 개 게이트가 들어갈 수 있게끔 물동량 이동과 사람을 이동할 수 있게끔 되어 있기 때문에 서울역보다 더 큰 그런 그 면적을 로서 지금 하고 있고, 이렇게 자동차 클러스터가 내년도에 착공한다라고 하면 이곳에서도 지금 현재 많은 인재와 많은 지금 여기에 지금 현재 사업으로 인해서 여기는 지금 관광이라든가 자동차의 모든 부분들이 이곳에서 어 서울의 대표적인 우리가 우리의 자동차의 대표적인 여기에 클러스터가 들어가기 때문에 평택의 주 핵심적인 업무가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말씀드렸듯이 화양지구도 이렇게 팔십사만 평으로 지금 현재 이렇게 계획이 되어 있고, 황해경제자유구역에 대한 부분도 건립을 해서 지금 현재 어 기업들이 지금 들어오고 있는 그런 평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살펴드리는 곳 평택에 위치한 토지입니다. 주변을 둘러싸고 요건들이 워낙에 좋죠. 지금 자동차 클러스터 좀 착공 예정에 들어서고 있고요. 화양지구도 근처에 있습니다. 이렇게 개발에 정말 뜨거운 지역, 그 한복판에 위치한 토지라는 점 말씀을 드리겠고요. 주변 바로 도로에 접하고 있는 토지 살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입지와 호재까지 전해드렸으니까 이제 마지막으로 가격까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대표님, 여기 가격은 어떤가요?
네, 가격은 지금 현재 그 계획관리지역 또 뻥 둘러서 지금 현재 코너에 있는 토지고 전입니다.
아, 토지를 놓고 보면 지금 이렇게 평택에서는 이 정도 토지가 되면 거의 한 백오십에서 이백 정도 가는 토지인데 급매로 나와서 굉장히 가격이 저렴하게 나왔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매매가가 지금 현재 한 삼백오십 평 정도 됩니다. 그래서 사억 오천이고요. 삼백오십 평에 지금 현재 사억 오천이고요. 매, 대출이 지금 현재 삼억 정도 예상을 하면 실투자 금액은 일억 오천이면 되시겠습니다.